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레나 시작하도록 합시다.
요어프 1230회 채널에 연결되었습니다.
핸드폰 왜 이리 뜨겁냐? <clears throat>
이걸로 1개월은 더 버틸 수 있어.
드가자 드가자.
오름이 든든해졌군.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니, 내가 밥을 조금 일찍 먹었으면 팔당님 저격 갔었을 텐데. 아깝다. 밥 먹고 있어가지고. 됐지? 갑시다. <clears throat> 아, 목에 생선 걸린 것 같아. 아, 목 개간지러. 3틱 맞췄어요. 3틱. 쿨감하고. 카! 1, 2, 3. 빠빠빠.
깔끔하다 오늘.
상자는 내가 이득. 하나, 둘, 셋. 하이요, 항현님. 하하! 뭐하세요? 뭐하세요? <laughs> 뭐하세요? 나갈 때 됐는데? 안 나가네? 깔끔했다.
상자 깔 테니 니가와 전술 잘 통하네.
<laughs> 잘 통하죠? 아무래도 지금 티어 다이아니까. 다이아도 잘 통하는 거지. 마스터 올라가면은 안 통해, 이거. 첫판 깔끔하게 스트레이트 킬. 다음 판 갑시다. 지금 랭커들은 안 만날 거야, 솔직히. 만날 수가 없지, 사실.
아, 이게 왜 안 돼요?
핀이 오르락 내리락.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요. 이건 좀 많이.
역시 너 지금 죽여.
이거 히트트.
역시 너 역시
저 지금 상당히 어이가 없거든요?
나의 손은 들겠지.
아, 이거 힘든데, 이렇게 되면.
역시 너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거야. 역시 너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역시 인정. 역시
됐어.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베스트 이렇게 잡아야 돼. 별 수 없어.
큰일 날 뻔했네.
역시 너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역시 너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1틱 긁었어. 못 긁었어. 내가 이겼는데? 컷!
상대 피가 살짝 넘네.
왜 나만?
먹었다. 시공간을 지배해도 나 유페에겐 아직 이르다.
<laughs> 아니, 맨 처음 엄청 당황스러웠어요. 아니, 난 분명 제대로 보고 싼데 애가 위에 있다 갑자기 위로 확 내려왔어. 아니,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얘. 근데 저 친구 시점에서 내가 텔포한 걸로 보였을 거야. 원래 핑이랑 그러니까. 오그마 마리나 베스. 진격의 방패 오그마. 하나 긁고. 하나, 와, 무슨 존나 빨라. 몇 초야? 이거 좀 빠르게 때리겠는데?
성장하자마자 바로 스펠
이거 존나 빠른데, 무칭? 이게 맞는 선택이야. 이게 맞는 선택이야. 들어오라고? <laughs>
역시 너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역시 너, 역시 너 지금 역시 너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프리토를 했어.
역시 도경 준비.
아헤이. 에헤이. 에헤이. 일단은 됐고.
소문내
막딜하면 안 되겠지, 이거? 존나 째야 되겠지? 왜 안 오지? 와, 피다노. 와, 저기 연기 사라졌어. <laughs> 아, 와, 이게 돼? 내가 늦게 박았는데 저기 된다고? 대단한 친구인데? 애플인가 보다. 저기 될 정도면 스킬 딱 쳐박고 바로 걔 광클 했다는 건데. 와, 잘하네. 상자 캐야 되겠다. 잘 가세요. 세 판째? 유진 버렸지. 나갔어.
진정
맞아, 그거 아는 사람들은 다 하니까. 버렸지. 패작 아님. 저 친구 처음 열심히 했어. <laughs>
유어프 1230회 채널에 연결되었습니다.
처음에 내 스킬 정빵 쳐맞고 충격받았나봐.
사탕 흘리기 숨은 유진과 반대 방향으로 달리기.
아, 좋아요.
반대 달리는 거 의식해서.
나 빠르게 마스터 도착했고 지금 네 판째인가 이제? 이게 네 판째지.
바뀌었다가 역으로 달리는 애들도 있는데. 내 순위를 봐줘.
네 순위를 내가 왜 봐, 임마.
그것만 의식해도 이번 맵은 4스킬까지 쉽게 흘리는데.
네 순위 안 볼 거야. 너는 나하고 매치 될 때까지만 기다려.
넓지.
아, 가람이야? 다행히 방어 가람은 아니네. 방가람 아니면 됐어.
위치한테 무슨.
잘 가세요. 위치 비공이 아닌데?
아니 그냥 맞디라니.
학생호텔 이용이네.
잠깐만. 아, 쟤 스킬 썼구나. 스킬 안 쓴 줄 알았네. 아, 실수했다.
바람을 2배.
실수 지대로 했네.
역주행 키키키.
어, 이겼어. <laughs> 용기가 가상하구나.
역시 너
우리 스펙전 해볼래?
죽여두는 게
어, 평타가 1417바퀴구나. 나는 2000바퀴인데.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아. 고격 준비, 고격 준비. 역시 너 지금 죽여두는 게 고격
둥글게 둥글게.
2배 돼?
고격 고격 준비.
<laughs> 허허, 이거지. <laughs> 충격받았지.
역시
잘 가.
무료반 이게 돼?
<laughs> 잘 가. 잠시만요.
니은 2배 차이 나네. 버근가.
이길게이가.
아르마다 풀초해 어서.
아, 아르마다 풀초도 내절이지. 인정? <laughs> 아르마다 풀초할 바엔 신성 풀초한다. 와우! 오호! 오! 쉐!
싫어.
아, 잠깐만. 코피 터졌어, 잠깐만.
대신 이거 뭐. 가위바위보.
아, 왜 나 갑자기 코피가 터지냐? 아, 지금 코피 터졌어, 잠깐만.
아이고.
코피 터졌어, 지금.
아레나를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까비.
이메 패스가 공기 너무 많아.
역시 널 지금 죽여주는 게 좋을 것. 역시 널, 역시 널, 역시 널,
길찾기
아, 지금 코피 심한데?
수고해요.
기다려봐요. 아레나가 더 급해. 내가 코피 터지는 거 중요한 게 아니야.
돈이 먼저야? 보호막 해주세요.
역시 널 지금 점수가 먼저다.
아, 점수가 먼저야.
진정한 자유.
역시 널 지금 죽여주는 게 좋아.
시대미투. 바보야.
역시 널 지금 죽여주는 게 좋아. 역시 역시 널 지금 죽여주는 게 좋아.
뭐지? 뭐지?
나의 선원들 곁에.
뭐지?
Question mark. Question mark.
뭐지? 뭘까, 방금?
Question mark.
방금 핑 뭐지?
뭘까? 나도 지금 이해가 안 돼.
미안으로. 자체 무적기 달고. 하이. 근데 방금 이거 뭐였?
10만 개.
갑자기 톡해.
이거 할만하네.
이러면 또 이겼지. 아프지.
아, 근데 브리오님이 존나 세단 말이야. 나 쳐 때리러 올 거란 말이야.
역전에 역전에 역전. 조용히 하세요. 자타. 근데 프로 고구마는 진짜 개무섭지. 연계상 봐야 할 듯.
당연히 연계성 가야지. 2티? 2티만 더 맞추면 돼. 됐어.
이겼네.
고구마 낀 개수는 고구마 맛들로 급했는데.
와, 이겼다!
어게인.
나이스.
이걸 또 이기네. 키키키. 고구마 안 끼면 베스피도 잘 빠지더라고요.
가붕이 호다다 키키읒.
아니, 점수가 중요하지 코피가 중요하냐. 이거 봐, 지금. 봐봐. 아직 확 떨어졌다니까?
아 망했다 등치 밀린다 우후. 키키키. 주루루.
줄로 터졌다니까 갑자기.
그만 이겨.
어우. 지금 코피 투혼 간다.
승리에 대한 대가로 커피를 택하다니.
네 판 남았어.
생명력 전환. 독하다 독해.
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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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펴지?
Question mark.
됐어.
상자버그.
아니, 상자보고 아니야. 나 일부러 상자 건 거야, 방금.
망했거나 꼬였거나.
아, 저 사람 꼬였겠지. 저 사람 꼬였겠지.
오른쪽으로 빼려다. 멈췄나.
아, 이게 안 맞네. 아, 너무 무서워요. 라고 할 거라면? 안 당하네. 됐어? 내 말이나 간단해.
역시 넌 지금 죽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돌격 준비. 돌격 준비.
저기 아저씨가 생각하는 게 잘못된 게 나는 갈 필요가 없어요. 어?
지금 죽여주는
나는 갈 필요가 없어요. 내가 왜 가야 돼요? 내가 왜 가야 돼요? 내가 왜 가야 돼요? 맞들 가자.
아니면 네가 와.
잘 가시고. <laughs>
이공도 은근. 운빨캐 같음.
그죠? 호밍 기도해야 돼.
패시브 기절 터지면 개억울함.
<laughs> 맞아, 맞아.
리을.
30% 확률. 그거 어이가 없어. 와,
아니 오늘 트럭 겁나 만나네.
너 뭐냐? 이틀 연속 전승을 했다고? 대단한데? 아, 베스 오그마 공주가 많이 보이네, 오늘. 내가 캘래.
매칭 운빨.
잘 가세요!
리을.
이건 뭐냐?
글쎄요? 요즘 이런 상황이 좀 많이 발생한단 말이야.
상잡이라서.
괜찮아? 소리 없이 잡았어?
키키키.
어쨌든 이득 봤다.
아니 그 혼자 부담 게이지 사라지고.
야,
경계 못 쓰게 해버리네.
길막 오지겠죠? 어차피 걸릴 거거든? 상자 키자.
점수별 매칭이에요. IN100인 랜덤 매칭인가요?
탑백은 무조건 마스터 아니면 랭커예요. 마스터부터 랭커만 합니다.
최소 마스터 성인 플러스 랭커.
먼저 쓰시네. 나 안 쓸 건데? 하나, 둘, 셋, 하나. 잡아. 내가 이겼어.
근데 13주 포인트니 같은 컴백이에요. 못 참지. 맨날 보이는 사람들만 보임.
내가 이겼어. 발악을 하세요. 내가 이겼어요. 슉, 슉.
아는 얼굴들이 보이고.
하, 빠, 하. 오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
역시
도도도도도도.
아레나 카페.
도도도도. 어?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laughs> 아, 재밌다.
적폐련 하향에
키키키으.
무속해 제외하고 가장 미공할 만함. 키키.
아, 이게 말이 나지. 나 오늘 1패지 지금. 코피 투혼 오졌다.
국밥 캐릭 든든하다.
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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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제발 틀어. 나와라.
상대기네.
라피스를 상대하는 방법. 이속 버프를 안 준다.
이 사람이 피를 빼줘야 더 잘하네.
라피스를 상대하는 방법. 이속 버프를 안 준다.
아, 이번 맵은 슉슉이 스킬 맞추기 개어렵지.
됐어?
이맵
잘 가시고.
미공이랑 라피스 반반 같은.
반반이죠? 반반 맞아요. 뭐, 잠깐만. 미도만 공주라고?
오히려 배치가 라피스 더 잘 잡은 6인 반반 못 보내면 큰일 났다.
지금
요즘 깜대기 진짜 잘해.
잘 가세요. 저 사람 호밍이 실패했어.
키키키으.
위 보고 샀어.
호밍 망했네.
상자 안 나오냐?
이와 미공호미는 세계대.
순간 둘 다 멈춤.
아헤이.
영화 같은 순간.
다음 연계네.
다음에 찍었네.
다음에 우도광고 부른다.
아이고. 이러면은 조금 모르겠다.
이런
아니, 국에 플레 아레나 하는데 렉건 4명 연속 만나. 상대기.
아, 잠깐만.
일단 먼저 아니네.
몸빵은 약하네. 할만하다.
와!
이런 분위기.
아!
바트에 과금 얼마나 하셨나요?
현재 250 했습니다. 아, 이거를 졌어.
조용당했다.
이거 오토바이 했는데.
지금 미공을 든다는 그 선택. 에바지?
슈키니 넣고 유진홍 삼광대 선택.
<laughs> 삼광백? 아, 나 방패가 없어. 방패 없어서 안 돼. 뱃사자.
이러면 바로 날이 걸리던데 키키키으.
따비 리우 아리
맞아요. 바로 날이 걸려요. 날이가 무서워서 안 돼.
쥐새끼 출동 준비 완료.
와, 유포딘입니다.
엉키우. 프로공.
트럭 트럭
할만한가?
1, 2, 3, 빠빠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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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르 고구마 좀 단단하네.
3틱.
구미 아닌 트럭이로 키키 비브라늄 부르고 있음 키오.
됐. 됐, 됐, 됐. 최선을 다해 숨긴다. 쉴드 배터리 충전할 거야.
이 정도면 미음. 필드 키고 기어도.
고구마 날 죽여.
됐. <laughs>
오일이 끄는 피카츄 따비 필드 배터리 못 쓰는데 이런 승률 85%.
지금 죽여두는 지금 죽여두는 게 공격 준비. 지금 죽여두는
이피때 거의
트럭 전복 가자.
나이스.
합작
나이스!
할만하다.
지금 죽여드릴게요.
어기.
나이스! 유퍼리님 승! 와, 트럭을 지금 2명 잡았어.
대각선으로 치어서.
아,
트럭컷.
GG! 오늘 트럭 2명 만났지?
싹고수 디귿
와, 마리나는 안 죽었다. 마리나 우승!
와 핸드폰으로 IN100 대단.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마리나 아직 안 죽었다, 이 말이야.
마리나 우승.
아, 힘들었다. 진짜 너무 힘들었다.
아도 훈유전대.
뿌듯하게 아레나 500승 보상.
지금 트럭 풀 시간대네.
마르마다 풀초하면.
도망가. 잘하고 싶어.
인식 가능 디귿.
아, 이거 아레나 불춘 아니에요. 아, 그럴 만한 돈이 없어. 자,
마리나도 꿀 빨고.
저는 아레나 여기까지 하고 본방인 자정 때 뵙도록 합시다.
이 사람 도망가.
여러분들. 난 지금부터 이제 눈이 존나 쌓여가지고 제설을 하러 가야 됩니다.
누가.
제설 시험. 빠이요.